할렐루야. 지난 주간은 폭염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간은 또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에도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단비가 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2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아멘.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찬양드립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우리 신앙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믿음입니다. 신이신 하나님께 피조물인 인간이 연결되는 부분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예복을 입을 때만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보지 않으시며 믿음만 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십니다. 믿음을 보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평강을 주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믿음을 보시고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오래 믿은 성도가 유리하지 않을까요? 봉사를 많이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생각해 주시지 않을까요? 교회에서 큰 사명을 감당하는 중직자들은 하나님께서 참작해 주시는 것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답은 아닙니다. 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믿음을 보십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에 대한 성경의 증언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의미를 아는 것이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이 될 것입니다. 믿음은 무엇보다도 확신, 신뢰, 의지함이라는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믿음은 하나님께서 지금 살아 역사하시는 참 신이시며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목자이시며 나의 아버지 되심을 깨달아 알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둘째, 믿음은 하나님께서 항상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 그리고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 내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의심하지 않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셋째, 믿음은 사람이나 세상의 어떤 것에 힘을 빌리지 않고 먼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 손을 내밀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복을 구하는 하나님만 의지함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 가지 믿음을 먼저 보십니다. 하나님을 확신하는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과 사랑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 있는가를 먼저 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응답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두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신 기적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맹인은 주님 앞에 나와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의 외침에 주님이 보시는 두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두 맹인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말은 다윗의 자손에서 오신 메시아라는 고백입니다. 그들에게는 주님을 메시아로 알고 확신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합니다. 두 맹인은 주님을 메시아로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소리를 지르며 외쳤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주님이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그들은 온 마음을 다해 그렇습니다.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두 맹인은 주님께서 반드시 자신들의 눈을 뜨게 해주실 것을 의심하지 않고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믿음대로 되라. 그때 그들의 눈은 보게 되었습니다. 두 맹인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율법학자도 아닙니다. 613가지나 되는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바리새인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들에게는 주님이 먼저 보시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오직 하나님만 확신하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을 먼저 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살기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한다면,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의심하지 말고 확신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님이신 것을 확신한다면 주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목자가 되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또한 신뢰하십시오. 믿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신뢰한다면 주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며 주께 손을 내밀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이 너의 믿음대로 되라 인정하실 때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에, 일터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 자신의 믿음이 온전한지 영적인 눈을 열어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는 믿는 자입니다. 주님께서 피값으로 살려주셨으니 세상의 법이 아니라 믿음의 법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옵소서. 사탄의 유혹이 있는 이 시대에 은혜를 주시어 영원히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게 하옵소서.
불안과 불화가 있는 세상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슬프거나 괴롭지 않게 하옵소서. 인생의 많은 시련들 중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자녀들의 인생이 주 안에서 복되게 하옵소서. 때로는 이루어 놓은 것이 보이지 않아도, 몸에 아픈 곳들이 생겨나도, 나이가 들어가더라도, 상처를 주는 자가 있더라도, 기도의 응답이 지연되더라도 주님을 확신하고 신뢰하고 의지하여 마침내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주님께서 만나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에 귀 기울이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확신하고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가오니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삶에 크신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